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뉴스가 하나 떴죠. 어, 금투세 폐지 동의하기로 이렇게 주식시장이 어려워서 이렇게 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또 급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네, 이 시간에 맞춰서 아홉 시 한 사십이 분쯤 되죠. 네, 아홉 시 사십 분쯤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줍니다. 지금 일 분봉 차트인데도 코스피 지수가 분봉 차트에서 이렇게 갭상승을 하면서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분들 많았죠. 금투세 때문이 아니다, 주가 하락하는 것은. 근데 지금 이 결과를 보면 금투세가 어느 정도 영향이 분명히 있었다. 심리적인 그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급등이 다시 나와줘서 어, 굉장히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금투세가 폐지된다고 해서 제 계좌가 엄청나게 큰 수익을 낸다, 뭐 이런 건 또 다른 개념인데, 그래도 뭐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희망이 될 수도 있고, 저는 어떻게 보면 주식 하나만 스무 살 때부터 파고 들었기 때문에 그 계층 이동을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부모님까지는 계층 이동이 거의 안 됐다고 보고 있지만, 그러니까 저 한 명으로는 거의 뭐 자수성가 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 뭐 처음부터 뭐 재벌집이나 이렇게 금수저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면, 물려받는 돈이 그렇게 크지 않다면 내가 중산층으로 올라가든지 중산층에서 또 부유층으로 올라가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혹시 주식이나 이런 투자 아니면 그렇게 올라갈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공부를 잘해서 전문직이 된다던가, 사업을 해서 성공한다던가, 아니면 투자를 성공해서 또 부유층으로 간다던가 이런 방법밖에 없는데, 저는 투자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저는 계층 이동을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사업할 그런 그 성향이 아니고 전문직이 될 수 있는 그런 공부 머리가 없다면 결국엔 투자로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을 보면서 아마 큰 꿈을 꾸면서 열심히 트레이딩에 도전을 하고 주식 투자에 도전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되는데, 솔직히 이것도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투자로서 성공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힘듦이 있지만, 그래도 그 어려움을 이겨내서라도 우리는 계층 이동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계층 이동을 통해서 부유층으로 올라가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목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저의 모습은 거의 금투세가 유예되지 않을까, 최소한 유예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미리 미국 시장으로 십억이 넘는 금액을 이동했습니다. 국내 시장에도 이미 돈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금투세가 유예되거나 시행되더라도 국내 시장은 계속 참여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다행히 폐지가 돼서 어, 좀 더 적극적으로 국내 시장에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미국 시장에 넘어갔던 십일억 정도의 돈을 뺄 수는 없어요. 그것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제 계좌 그리고 여러가지 보조 계좌들, 보조 계좌도 금투세 때문에 솔직히 시장이 안 좋아서 많이 뺐거든요. 근데 다시 이제 자금을 나눠서 보조 계좌도 다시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다시 열심히 또 불붙어서 주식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 저 마찬가지로 요즘에 뭐 시가 베팅, 종가 베팅 이런 거 많이 연구하고 있는데, 어, 이걸 연구하는 이유는 또 다른 게 있습니다. 내년 삼월 정도부터 어, 넥스트레이드라는 그 에이티에스 시스템이 적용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증권거래소 하나인데 한국거래소와 그 에이티에스, 넥스트레이드 거래소 두 개가 같이 운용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한국거래소는 여섯 시면 끝납니다. 시간의 단위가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고, 근데 그 넥스트레이드 그 시스템은 저녁 여덟 시인가 아홉 시까지 해요. 그것도 접속 매매로. 시간의 단위가 같이 십 분 매매가 아니고 접속 매매로 하기 때문에 팔백 개의 종목에 대해서는 한국거래소에서 시간의 단위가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거의 종가 베팅이 있죠. 시간의 단위가 종가 베팅이나 시간의 단위가 상한가 그 따라잡기, 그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영향이 많을 거라 생각돼요. 여차하면 한국거래소도 매매하면서 넥스트레이드도 같이 켜놓고 매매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 시장이 적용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일단 적용돼봐야 알 것 같고, 왜냐면 종가 베팅하는 사람들은 이제 저녁 여덟 시까지 그 이후까지 봐야 돼요. 주가 흐름을. 보통 종가 베팅을 장중에 세 시 넘어서 하는 분들은 시간의 단위가 시장을 보거든요. 거기서 갭상승을 하거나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면 거기서 매도를 일부 하고 다음날로 넘어가는 방식을 하는데, 그럼 에이티에스 거래소에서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그걸 지켜봐야 돼요. 여덟 시까지. 그럼 이제 종가 베팅 하는 분들은 저녁 식사 시간도 여덟 시 이후에 해야 되는 경우도 많아져요. 굉장히 피곤해지죠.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좋은 방법은 시가 매매입니다. 시가 매매. 시가 베팅 시작하기 전에 동시호가에 들어가서 시가에 상승이 나올 때 매도를 해서 하루 매매를 끝내거나, 처음에 시가로 시작을 해서 어, 하락하거나 급등하거나 할 때 조정해서 들어가서 매매를 한다거나, 이렇게 아홉 시 한 반이나 열 시까지 매매를 딱 하고 나오는 그런 매매가 이제 그 대체거래소에 대한 해결책일 수 있죠. 매매법에 의해서는. 그 상한가 따라잡기도 대체거래소가 계속 열리면 여덟 시까지 또 봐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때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지금 많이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지금 금투세 폐지는 일 차적인 첫 번째 벽을 넘었는데, 두 번째 이제 또 산을 넘어야 되는 게 그 대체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정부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바뀌면 피해보는 건 일반 투자자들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그걸 따라가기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불만은 가지고 있지만 또 어떻게 해결책이 나올 겁니다. 이 시장이 굉장히 좀 짜증나죠. 이런 행태 같은 게. 미국 시장은 그런 게 없어서 참 다행인데, 한국 시장은 유별나게 이거 바꿨다가 또 저거 바꿨다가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근데 그게 우리에게 순수로 그렇게 작용되는 그런 일들이냐, 또 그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금투세 폐지 산 하나는 넘었으니까 그 다음 이제 넥스트레이드 그 시스템을 또 어떻게 파헤쳐 나가야 될지 한번 고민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성공 투자에 좀 더 더 가까워지실 것 같고, 금투세 폐지가 계속 쭉 이어지면서 또 시장에 좋은 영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